전 모습은 중학생이었으면 지금은 그냥 초등학생 같아. 빨간 가방? 빨간 가방은 없는데 이건 써도 되지 않을까? 잠깐만 있어봐. 맞짱 3.0을 공개하도록 할 건데 요거는 살짝 끄고. 아, 긴장돼 이런 거. 아무튼 3.0 발. 자, 검은 실루엣으로 보여줬는데요. 여러분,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? 어떻게 생겼게 맞춰봐라. 장난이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슬리퍼. 아, 다리 이거. 참고로 이마짱 허벅지까지 쭉 이렇게 있다는 거. 이번엔 다리가 길다. 분명 2.0까지는 다리가 짧았는데. 그리고 조금 내려보면 이렇게, 자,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면 이렇게 상체 봐요. 지금 절벽이잖아. <laughs> 가슴이 없어. 자, 아무튼 이제 얼굴 공개로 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토끼귀까지. 귀여워? 귀 펴지긴 해. 뿅뿅. 아무튼 기능이 있다면 맞짱 이렇게 빛나는 눈도 있고요. 하트 눈도 있고요. 그리고 이것도 있어. 그리고 이것도 있고. 다음 그늘 기능, 얀데레 기능, 그리고 울먹이는 눈. 던져요. <laughs> 던져. 자, 그리고 이제 옷 쪽으로 본다면 이렇게 겉옷이 벗어지고요. 잘 보면 시스루임. 그리고 이제 리마짱 게임할 때 서 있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앉는 포즈 나왔고 이렇게 앉아있을 수 있고. 그래서 앞으로 이제 게임 방송할 때 요로가 있지 않을까? 가슴골이요? 없는데? <laughs> 없는데? 응. 가슴골이 어딨어 리마짱한테? 이제 솔직히 리마짱 인정해야 돼요. 리마짱 더 작아졌어. <laughs> 마마 인증 더 작아짐. 자, 아무튼 리마짱 이렇게 3.0 공개가 됐고요. 3.0은 계속 업데이트 되니까 또 여름에 공개되는 거 기대해 주시고. 그러니까 점점 응애가 되고 있는 것 같아 나. 전 모습은 중학생이었으면 지금은 그냥 초등학생 같아. <laughs> 빨간 가방? 빨간 가방은 없는데 이건 써도 되지 않을까? 잠깐만 있어봐.
아, 여러분들은 이제 야한 말 못한다. 여기에다가. 와, 생각으로 이거 잘 어울리는데? <laughs> 쪽쪽이 물어볼까? 잠깐만 있어봐. 쪽쪽이도 물어봄. 응애. 응애. 아, 맞짱 20살 응애이고. 자, 아무튼 신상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이거 공개하는 거 되게 긴장됐는데 그래 다행이다. <laughs> 그래서 한동안 이마짱 3.0 적응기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